안녕하십니까. 사람을 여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준킴입니다. 뮤지션생존기 오늘은 어, 싱어송라이터 이서님과 함께 잠깐 인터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싱어송라이터 이서라고 합니다.
이서가 본명이신가요?
어, 아니요. 본명은 따로 있고요.
아, 혹시 이서가 어떤 뜻인가요?
네. 어, 이서가 영어로 이제 쓰면 E T H E R, 화학 에테르라고, 네, 그럼 빛을 내는 물질이라는 <laughs> 뜻에서
에테르. 네. 네. 빛을 내는 물질처럼 노래를 하고 계시는 싱어송라이터 이서님, 오늘 간단하게 <laughs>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이서님은 활동하신 지는 어떻게 얼마나 되셨나요?
처음으로 이렇게 좀 알려지게 된 게 그 페이스북에 일반인의 소름 돋는 라이브라고, 네, 거기 일소라에서 그 후라이의 꿈 영상이 한번 올라온 적이 있어요.
네네. 아, 일소라, 일소라. 어, 네네.
그래서 그때 이렇게 알려지게 돼서 그 뒤로 뭐 공연이나 버스킹 같은 거 쭉 하다가 작년 구월 육일에 첫 싱글 눈을 뜨면을 발매하면서 네, 이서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
네, 눈을 뜨면. 저도 한번 들어봤는데 너무 좋은 음악인데, 특별히 좋은 이유가 이제 카페에서 들으면 또 너무 좋을 것 같고, 또 이서님 음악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목소리가 되게 포근하고 편안하셔서 어쿠스틱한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게 잘 들으실 것 같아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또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소식이 있으신가요, 혹시?
아, 제가 삼월 십삼일 금요일에 이제 다음 세 번째 싱글이거든요.
세 번째 싱글.
네, 좋아하고 있어라는 곡이 발매됩니다.
네. 아, 좋아하고 있어. 네, 아, 좋습니다. 우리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데 십삼 일 금요일에 네, 세 번째 싱글인 좋아하고 있어가 나오는데 어떤 내용의 노래인가요?
음. 어, 이거는 제가 사실 겨울 바다를 보고 썼었어요.
겨울.
겨울에 이제 바다를 갔었는데 밤에 갔었거든요. 그래서 밤바다를 보는데 그 너무 깜깜해서 바다랑 하늘이랑 이제 구분이 안 되어 있는 그 수평선이 안 보여가지고 네, 그냥 다 까만 거예요.
어, 네. 수평선이 안 보이는. 네.
그래서 아, 이거 되게 좀 뭔가 빠져, 빨려 들어갈 것 같고 무섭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
음, 네네.
근데 하늘 좀 보다 보면 별이 보이거든요.
그렇죠. 별이 빛나는.
거기가 강릉이라 가지고 또 별이 엄청 잘 보였어요.
어, 강릉에서. 네.
그래서 계속 하늘 계속 바라보시면 별이 더 많이 보이시는 거 아시죠?
음, 그렇죠.
그래서 계속 보다 보니까 별이 더 많이 보이고 그럼 그냥 뭐 바다 소리도 들리고 주변에 사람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거기서 음악적 영감을 얻어서 곡을.
어, 네. 거기서 얻었어요.
아, 되게 화학도 나오고 지구과학도 나오고 되게 <laughs> 이과적인, 이과적인 아티스트는 아니신 것 같은데.
저 문과입니다.
아, 문과네.
<laughs>
문송합니다. 네. 그리고 그래서 또 그런 내용으로 곡을 쓰신 거죠?
아, 네.
음, 곡을 어떻게 보통 어떻게 작업을 하시나요?
저는 처음에 그 장면이나 무슨 상황을 딱 떠올렸을 때 정말 스쳐 지나가듯 그냥 낱말이라 그래야 되나?
음,
문장? 네, 문장들이 나와요.
문장들. 네. 네.
거기에 문장과 어울리는 멜로디가 그냥 팍 떠오르는 것 같아요.
와, 네.
그때 녹음 키고서 어, 녹음을 해놓는데 이번에도 좋아하고 있었을 때도 곡에 보면 흐려진 바다 끝에 시선을 담고라는 가사가 있어요.
녹음을 켜고. 네. 음. 그, 음.
이게 갑자기 생각나서 그때 딱 녹음을 해놓고, 그리고 여기 후렴구에 너와 걷던 이 조용한 바다를 좋아하고 있어 이런 노래가 나오는데 그것도 그때 바로 생각나서 집 와서 이제 곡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네네. 음. 아, 그러니까 그 가사. 그러면 이 노래는 이런 분들이 꼭 좀 들었으면 좋겠다.
음.
그런 것들이 있을까요?
이 노래는 그냥 사랑하고 계시는 분들, 좋아하고 계신 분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
좀 익숙해졌지만 뭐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곡입니다.
음, 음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늘을 좀 잠잠히 바라보면 안 보였던 별이 이제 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관계에서도 좋아하고 있는데 사실은 조금 이렇게 흐려질 수도 있지만 자세히 계속 보면은 더 빛나는 별처럼 또 소중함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들이랑 좀 혹시 또 연관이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.
음.
아직 <laughs> 들어보진 못했지만 뇌피셜로 한번 얘기해보았습니다.
꿈보다 해몽이 더 좋다고.
아, 뭐 원래 다 원래 우리 우리들이 다 뭐 우리 일하는 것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?
<laughs> 예.
네, 그러네. 너무 좋은 곡이고 기대가 됩니다. 네, 좋아하고 있어. 좋아하고 계시는 분들, 사랑하고 계시는 분들, 혹은 좋아함과 사랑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그런 것들을 꿈꾸시는 분들 모두 모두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어떻게 이서님은 좋아하고 있는 <laughs> 분이 있으신가요?
음, 저는 저의 팬분들을 너무나 <laughs> 좋아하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네. 아, 훌륭합니다. 아주 모범적인 대답을 잘, 잘 해주셨는데 팬들이 좀 어- 어떻게 팬들의 사랑을 어떨 때 좀 느끼시나요?
어, 일단 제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음, 네네.
정말 초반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
와,
그리고 조금 제가 뜸해서 공연을 못할 때에도 갑자기 공연한다 이렇게 말하면 엄청 좋아해 주시고 그런 분들이 계실 때 저는 좀 힘을 얻습니다.
놀랍네요. 네. 음, 음. 야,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저희 같은 아티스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, 뮤지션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네요. 어, 공연도 되게 자주 하신다고 들었는데 올해 뭐 특별히 또 공연 계획들이 있으신가요?
올해는 공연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버스킹이나 카페 공연 이런 것들은 많이 하는데 혹시나 제가 이번 앨범이 조금 더 잘 되고 다음 앨범에도 좋은 기회가 된다면 올해 안에는 꼭 단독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음. 네. 아, 단독 공연을, 단독 공연을 우리 또 꿈꾸고 계시는 싱어송라이터 이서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공연 정보들은 혹시 또 어디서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?
아, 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으로 이제 오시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으신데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밑편에 <laughs>
네네. 네. 밑에, 밑에, 네. 밑에 띄워드리고 또 리플 통해서 또 보실 수 있습니다.
네.
어, 함께 저도 이제 제 노래에 코러스를 함께 또 작업 도와주셔가지고 그 노래가 곧 발매될 예정에 있고요. 어, 함께 작업하면서, 어, 음색도 좋으시고 멋진 뮤지션인 것들을 대화하면서 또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또 저를 응원해주시는 만큼 우리 또 이서님 많이 응원해주시고, 어, 좋은 음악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활동하는 뮤지션들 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한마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음, 삼월 십삼일에 나오는 저의 좋아하고 있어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.
네.
또 다른 곡들도 있어요.
다른 곡들 두 곡 더 있는데 제목이 혹시 어떻게 되죠?
<laughs> 네. 어, 첫 번째 싱글은 눈을 뜨면이라는 곡이고요.
아, 눈을 뜨면
두 번째는 언제나 너의 옆에 라는 곡입니다.
언제나 너의 옆에. 눈을 뜨면 언제나 너의 옆에 좋아하고 있어.
좋아하고 있어. 헉!
어, 괜찮네.
이어진다.
이거 의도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.
오. <laughs>
눈을 뜨면 언제나 너의 옆에 좋아하고 있어. 네, 함께 들으시면서 또 좋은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.
음.
감사합니다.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네, 채널도 <laughs> 많이 좋아하고 있어 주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사람을 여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준킴 그리고 우리
싱어송라이터 이서였습니다.
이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